하나님께 맡기는 지혜. 시편 이십이 편 팔 절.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믿음은 시련의 끝을 기대하라고 가르칩니다. 또 믿음은 시련 중에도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라고 가르칩니다. 걱정한다고 도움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등이 휘도록 무거운 짐을 위대하신 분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절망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은 재물이 늘어나는 것보다 좋습니다. 재물은 참 평안이나 기쁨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맡은 일을 잘하도록 도와달라는 간구로 매일 아침을 시작하십시오. 화를 잘 참고 마음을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걱정거리를 매일 하나님께 가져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 주시기를 바라십시오. 밤이 되면 하루의 괴로움을 주님께 고백하고 마음을 비운 뒤에 잠을 청하십시오. 이처럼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만 의지할 때 행복한 삶이 찾아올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 줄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